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오늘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이거 보면서 밥 먹을 생각하고 있었거든.
퍼포먼스를 준비했어요. 퍼포먼스.
어떻게 하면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를 상황을 생각하면서 준비해봤습니다.
잠깐만, 살려주세요. 정한이 형 화이팅!
잠깐만. 진짜.
왜? <laughs> 보여줘.
아, 진짜 별거 없어요, 여러분. 그냥 할게요.
네.
아! 아니, 여기 빌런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도대체 빌런이 어디 있는 거야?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너는 이 지역에서 가장 세다는 배고파 빌런.
배고파! 배고파!
나는 밥밥 히어로다.
배고파! 배고파!
내 밥밥 히어로의 힘으로 너를 처치해주지.
밥밥 히어로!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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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야! 첫 번째 스킬 계란 후라이 and 김자반 and 밥.
배고파!
예!
야! 배고파! 배고파! 못 먹었어! 아직 배고파! 못 먹었어!
아니,
배고파! 다시 한번 공격해주지.
야, 안 돼.
배고파! 야!
계란밥보다 더 강력한 스팸 and 밥.
안돼!
그것만은 배고파!
야! 끝.
설마?
아직 배고파!
아, 이건 정말 강력한데. 아니, 저건 필살기 더해.
나의 배고픔으로 너를 무찔러 주겠다.
나도 필살기가 있지. 오리지널 밥. 오리지널 밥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아무도 없었다. 지금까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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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야!
설마.
지금까지 이걸 이길 사람은 없었지.
맛있어.
내 밥밥 히어로.
너무 맛있어.
어쩔 수 없다. 너는 너무 많은 피해를 끼쳤어. 예?
잠깐만.
왜 그러지?
너의 동료가 되고 싶어.
내 동료가 되고 싶다고? 내 밥이 그렇게 맛있었나?
너무 맛있어.
알겠다. 널 동료로 인정해주지.
흰쌀밥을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저처럼 빌런이 되세요.
제가 찾아갑니다.
있었어야 돼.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이렇게 밥이 맛있다라는 공연을 한번.
도겸아 글로 못 나가. <laughs> 응, 못 나가 글로.
자.